안녕하세요. 부동산 이슈 이슈입니다. 오늘은 자차 이용 시 구로디지털단지역으로 삼십 분 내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 중 최고가 대비 하락률 탑 파이브를 알려드릴 건데요. 먼저 구로디지털단지역 기준 출퇴근 시간이 대략 삼십 분 소요되는 곳은 크게 구로구, 서초구, 용산구, 영등포구, 양천구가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최고가 대비 하락률 탑 파이브를 살펴보겠습니다.
탑 오. 서초구 우면동 칠백십칠 번지에 위치한 서초네이처 일 삼 단지입니다. 이천십삼 년 일월 입주하여 십이 년 차인 이곳은 삼십삼 평 백팔십팔 세대, 삼십사 평 이백오십사 세대, 사십육 평 백오십이 세대, 열일곱 개 동으로 총 천이백오십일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아파트입니다. 주변 우면초등학교와 영동중학교, 서초문화예술공원, 매현시민의숲, 신분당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양재시민의숲역이 있으며 구로디지털단 지역까지 자차 이용 시 약 삼십구 분 소요됩니다. 이십일 년 칠월 최고가 십육 점 팔팔억에서 이십삼 년 사월 구 점 삼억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사십사 점 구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탑 사. 영등포구 영등포동 팔가 구십일 번지에 위치한 당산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사 년 팔월에 입주하여 이십일 년 차인 이곳은 이십사 평 사십사 세대, 삼십 평 이십삼 세대, 삼십이 평 백칠십구 세대, 사십일 평 백오십육 세대, 사십칠 평 구십 세대, 오십팔 평 사십육 세대, 아홉 개 동으로 총 오백삼십팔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아파트입니다. 주변 영동초등학교와 당산중학교, 올림픽대로 이 호선과 구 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당산역이 있으며 구로디지털단 지역까지 자차 이용 시 약 이십사 분 소요됩니다. 이십일 년 십일월 최고가 십이 점 사억에서 이십삼 년 칠월 육 점 팔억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사십오 점 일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탑 쓰리. 구로구 고척동 삼백삼십구 번지에 위치한 고척파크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구 년 오월에 입주하여 십오 년 차인 이곳은 이십사 평 이백팔십이 세대, 삼십이 평 이백칠십육 세대, 사십이 평 백사 세대로 총 육백육십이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아파트입니다. 주변 덕이초등학교와 목동고등학교, 계남근린공원, 이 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양천구청역이 있으며 구로디지털단 지역까지 자차 이용 시 약 이십이 분 소요됩니다. 이십일 년 십일월 최고가 십 점 삼억에서 이십삼 년 십일월 오 점 사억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사십칠 점 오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탑 투. 양천구 신월동 구백팔십칠 다시 일 번지에 위치한 신월시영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사월에 입주하여 삼십칠 년 차인 이곳은 십팔 평 칠백구십이 세대, 이십일 평 구백삼십팔 세대, 이십사 평 오백이십육 세대, 스무 개 동으로 총 이천이백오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아파트입니다.
주변 강월초등학교와 양천중학교, 해마지역 사도서관, 여러 공원들이 위치해 있으며 구로디지털단 지역까지 자차 이용 시 약 삼십오 분 소요됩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칠 점 사억에서 이십삼 년 십일월 삼 점 육오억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오십 점 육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탑 원. 영등포구 신길동 사천구백오십오 번지에 위치한 신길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. 이천십구 년 이월에 입주하여 육 년 차인 이곳은 이십육 평 이백칠십구 세대, 삼십사 평 백구십칠 세대, 삼십오 평 육십일 세대, 여섯 개 동으로 총 육백십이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아파트입니다. 주변 대형 초등학교와 대형 고등학교, 칠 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신풍역이 있으며 구로디지털단 지역까지 자차 이용 시 약 십이 분 소요됩니다. 이십일 년 유월 최고가 십육 점 일억에서 이십삼 년 십이월 칠 점 육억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오십이 점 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
오늘의 탑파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